2019 2학기 중간고사 언남고 16번 문제입니다. 송전선에서의 전력 손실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몇 개인가 그랬네. 자, 전력 손실을 물어봤어요. 그죠? 우리 기본적으로 외우고 있는 공식 있죠. 자, 우리 P 손실 이렇게 쓰고 됐죠? 어떻게 하더라 이거? 전류의 제곱, I제곱 됐죠? 곱하기 R 이렇게 구했었지, 그지? 요거 하나 생각하시고 또 하나 더, 그 다음에 이제 저항을 살짝 좀 보면 저항, 그죠? 자, 저항은 뭐랑 상관이 있었냐면, 그죠? 이게 어떤 물질로 돼 있냐, 물질에 따라 다르죠. 물질에 따라, 그죠? 그리고 이제 비저항이란 말을 쓰고요. 그럼 이제 물질, 즉 전선 같은 게 안 바뀐다는 가정하에서 뭐랑 비례하고 뭐랑 보면 했었냐면, 저항은 단면적, 굵기는 넓으면 저항이 작은 거죠. 될까? 그래서 분모에 들어갔었지, 그죠? S. 될까? 그 다음에 길이는, 그죠? 길이가 크면 저항이 큰 거죠. 그래서 결론은 저항을 작게 하려면 단면적은 크게 하고요. 길이는 짧게 했어야지, 그지? 될까? 이렇게. 될까요? 요 두 개를 한번 풀어봅시다. 여기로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갈게요. 자, 격번에 전선의 길이가 길수록, 자, 길이가 길대 L이 긴 거야. 그럼 R이 커지겠죠. R이 커지면 손실이 당연히 커지겠죠. 그죠? 틀렸습니다. 됐지? 이번에 전선의 굵기가 가늘수록, 그러면 단면적이 작다는 얘기다. 자, 이 값이 작으면 이 값은 커지겠다. 그죠? 됐어? 분모가 작아지니까 커지면 커지겠죠. 그죠? 손실이 커지겠죠. 될까? 계속 이번에 송전선의 저항이 클수록, 자, 저항 클수록, 그죠? 손실력은 커지겠죠. 그죠? 틀렸겠네. 됐죠? 1번에 송전하는 전압이 높을수록, 자, 요거는 기억날까? 우리 전압을요, 이렇게 빼볼까? 자, 전압을요, 만약에 N배를 하잖아. 됐죠? 그러면 송전 전력은 일정한 거니까 전류는 전압 곱하기 전류가 이제 전력이니까 n분의 1 됐었지. 기억날까? 됐죠? 자, 이렇게 되면 조금 전에 봤던 거 전류 제곱분의, 그죠? 전류 제곱이랑 비례하니까 손실이. 그럼 이거는 손실 전력은요, 될까? N 제곱분의 1배 되는 거죠. 될까? 그만큼 줄어드는 거죠. 단순하게 전압을 10배 하면 손실력은 100분의 1 되는 거야. 그죠? 됐어? 그래서 전압이 크면 클수록, 됐지? 전력은, 손실력은 작겠죠. 그죠? 맞는 말이네. 1번. 될까? 이번에 송전선에는 전류가 클수록, 자, 전류 클수록 손실력이 커지겠죠. 그죠? 아니라 커지겠네. 그죠? 될까? 따라서 2019 2학기 중간고사 언남고 16번 문제. 자, 맞는 문제의 개수 물어봤네. 개수? 개수는 한 개만 맞겠다. 한 개. 그죠? 16번은 한 개가 정답입니다.